자, 반갑습니다. 양쌤입니다. 자, 우리 오늘 이 시간 칠, 팔 번 문제 함께 바라볼게요. 자, 빈칸 문제네요, 또. 자, 좋습니다. 빈칸 훈련, 자, 앞부분 계속 하고 있어요. 자, 일단은 형광펜 치고, 자, 강조하고 들어갈게. 자, 주제문입니다. 첫 문장 두괄식으로 딱 전개하면서, 그래, 전개 패턴 보는데, 자, 전체적으로 뭔가 수치 정보가 많죠. 자, 이거 다 안 읽어 내려가도 되거든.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볼게요. 자, eating. 자, 여기서 이제 먹는 것이라고 하는 거. 자, 제공하는데 즐거움을. 자, 빈칸이야. 자, 그러면은 뭔가 부연 설명인가 보니까, 음, 아, 일 번입니다. 자, 먹는 거라고 하는 거. 즐거움을 제공한다라는 정보까지는 가져왔어. 자, 일 번 보고, 자, 이 번 보고, 삼, 사, 오 번 선지 보면서 글의 방향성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As its essential purpose입니다. 자, 필수적인 목적으로서 즐거움을 제공하는지. 자, 이 번입니다. 자, to patients, 자, in 어, treatment. 음. 자, 치료 중인 환자에게 즐거움을 제공하는지. 자, 삼 번입니다. 어, 아무런 조건 없이야, 이거는. 아무런 조건 없이. 자, 그러니까 자, 우리가 선지 파악을 하는데 자, 이거는 필수 목적. 자, 이거는 약간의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렇게 잡으셔야 되겠죠. 자, 이건 약간 이제 플러스 개념이야. 어, 조건 없이라고 하는 건. 자, 사 번은 at the risk of future pain. 음, 미래의 고통을 무릅쓰고. 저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마이너스 어감이잖아, 그치? 어, 자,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로 좀 잡힙니다. 부정성이야. 자, 오 번 같은 경우에는 by way of physical senses, 신체적 감각을 통해. 자, 이거는 약간 이제 중립적인 어감이니까. 자, 일단 이렇게 보시면 어, 만약에 이게 이제 평가원에서 낸 문제였다면 자, 정답이 사 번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상당히. 그렇거든요. 어, 그렇게 선지 배치를 전략적으로 나름 해요. 자, 일단 참고 삼아 주시고 <laughs> 이게 정답 사 번이야, 이것도. 자, 볼게. 자, 그런 게 아니나 다를까. 자, 선생님이 표시하는 거 잘 봐야 돼. 자, 전체적으로 거시적으로 한번 쭉 보니까 자, for example의 연결사. 자, 보이시죠? 자, 그리고 나서 부연 설명하고 있고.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수치 정보들 있잖아. 자, 이런 거 왜 다 읽고 있어? 자, 여러분들 그러시면 안 되고. 자, 일단 봐봐. 음. 자, 이거 다 읽고 있으면 안 돼. 음, 그치. 이 정도 볼까요? 네. 자, 그러면은 어떤 부분에 좀 표시를 하고 들어가셔야 되느냐? 자, 바로 이런 부분이거든요. 잘 봐. 음. 자, 뭐 콜레라 이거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치? 자, illness 이거 질병이잖아요. 그치? 질병이고, 자, 그리고 이제 disease 이것도 질병이고요. 그쵸? death 이것도 질병, 아, 그 뭐 사망 이런 거죠. 자, illness 이런 단어들. disease 한 번 더 나오고, 자, 그다음에 뭐 고통을 받고, 그렇죠? 뭔가 오염돼 있고, 그렇죠? 자, 그다음에 같은 단어 나오고 반복되는, 자, 이런 마이너스 어감들. 자, 그리고 박테리아. 자, 이런 것들 보니까 자, 정답이 나올 것 같아. 그렇지? 자, 이런 게 다 고통, 미래 고통에 대한 이제 위험성을 얘기하는 거겠죠. 네.
어렵지 않죠? 괜히 길었어. 글이 괜히 길었고, 자, 함께 첫 문장부터 읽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는 거라고 하는 건 이제 즐거움을 제공하는데, 자, 우리의 그 미래의 고통을 수반한 채로, 자, 그리고 위험성이 있다. 자, 하면, 자, this obvious truth. 자, 이것 또한 뭔가 이렇게 진실이라고 하니까 주목을 해보셔야 돼. 자, 자명한 진리래. 이러한 자명한 진리는 뒤에 가서 논리가 꺾이지 않는 한, 자, 이게 주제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자, holds today, 오늘날에도 적용되는데, 음, 아, 그렇구나. 그냥 이 정도까지만 좀 봐. 어허, 꼼꼼히 해석해줄게. 자, more than ever. 자, 그 어느 때보다 더, 자, with our increasing ability. 자, 우리가 점점 더 어떤 능력이 증가하고 있냐면 to detect and identify foodborne illness입니다. 자, 이게 이제 식품 매개성 질병이야. 자, 그거를 우리가 탐지하고 발견하는 능력이 커짐에 따라서, 자, 우리가 미래의 고통을 무릅쓰고 이제 먹는 즐거움을 느끼고는 있어. 자, 다음 문장 붙여 읽습니다. Well publicized outbreaks of cholera and salmonella. 자, 여기까지 문장 끊어보시면 주어죠. 자, 우리가 잘 널리 알려진 급발생야. 자, 이런 질병들에, 자, 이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인식하게 만들어줬는데 that절입니다. 자, 식품 매개성 질병이라고 하는 게 많은 우리로 하여금 매년 아프게 하고 있구나. 오케이. 자, 그래서 어림잡아, 자, 이 정도의 자, 질병이 매년 자, 미국에서 단독으로 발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뒤에 이제 입원 치료, hospitalizations. 자, 이 정도 수치, 자, 확인. 자, 아이고, 자, 이렇게 뭔가 안타까움이 있어야 돼요. 자, 콤마 찍고 아인 나왔어. 자, imposing an estimated cost. 자, 비용 또한 많이 발생해. 그냥 이 정도로 가. 자, 예를 들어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쭉쭉 치고 읽어. 자, 여기까지. 아, 이게 한숨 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아, 좀 뭔가 허무해야 돼. 어, 아, 이렇게 좀 쉽게 잡히는구나. 음, 아, 내가 너무 지엽적인 부분에 지금까지 좀 매몰되어 있었구나. 이제 반성도 성찰도 좀 하고 이제 공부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자, 이 정도 수치, 자, 이 정도 이제 그 비용이 많이 드는데, 자, 어쨌든 간에 그 어, 식품 매개 박테리아의 원인이 또 어, 그, 그것을 이제 원인으로 돌릴 수가 있는 거죠. 자, 하나의 어떤 그 추산치에 따르면 that절 이하가 또 이제 보여지는데요. 자, 세 명의 소비자들 중에 한 명이 산업화된 국가에서 그 고통받고 있다라는 거죠. 음. 여기서 이제 뭐로 고통받냐면 새롭게 어 이제 알려지고 인식된 식품 매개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자, 우리는 또한 인지할 수 있는데 that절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프구나. 뭐로써 음, 소비 섭취하는 거죠. 어, 오염된 식, 식품 어, 그리고 이제 물.
어, 다섯 살도 안 된 아이들이 여전히 고통받고 있대요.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선생님 이거 선생님 뭐 귀찮으세요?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읽어 내려가야 돼. 자, 전체적으로 다 꼬집을 필요는 없고, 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아, 분명히 이제 뭔가 마이너스 어감이 나오겠구나라는 판단이 들고, 자, 우리가 pain, 자, 이거 잡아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됐습니다. 자, 어휘 보고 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pleasure라는 단어는 자, 우리가 이제 즐거움이라는 단어죠. 괜찮아요? 자, 그리고 this obvious truth하고 뒤에서 논리가 반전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주제로 엮어서 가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밑으로 갑니다. detect라는 단어, 감지하고 탐지하다 이런 단어입니다. 자, identify 하면 뭔가 발견하고 알아내고, 그렇죠? 이런 단어죠. 자, 밑으로 가서 outbreak 하면은 발발 발생이라는 명사 형태로 우리가 확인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서요. 자, 이거 문법적으로 좀 보셔야 된다. 뭐를? make라는 단어입니다. 피피죠. 자, 뒤에 목적어 달고 뒤에 형용사 나왔습니다. 괜찮아. 자, A로 하여금 B하게 만들다. 자, 알게 하다, 인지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자, be aware that. 자, that절 이후에는 자, 이제 완전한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또 나왔어. 뭐가? make라는 단어가. 그리고 나서 sick, 이것도 형용사 보어죠. 어, 그러니까 자, 철저하게 아, 보어구나. 그치? 목적어 보어. 오형식 동사잖아요. 그쵸? 굳이 문법적으로 바라봤을 때 얘기야. 괜찮아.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수치상 계산된 바, 음, 어림잡아 이 정도의 수치가 나온다라는 거. 자, 그리고 나서 글이 전개가 됐고 이제 예시 문장이 또 잇따르게 되는데, 자, 그렇게 나왔을 때 자, estimated가 이제 어, 그 봤던 바와 같이 이렇게 형용사로 쓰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어, 그, 그 이렇게 명사랑 결합하는 거죠. 그다음에 여기서는 동사죠. 영어는 자리가 품사를 결정합니다. 그렇죠? 이 자리는 동사 값이고요. 그렇죠? 어, 앞에는 명사랑 결합됐던 거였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estimate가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쓰이는구나. be estimated to 이런 식으로도 쓰입니다. 음, 자, 이렇게 계산 잡혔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annually라는 단어는 매년, every year. 자, 여기 이제 이 단어랑 동의어입니다. 음, 좀 더 멋있지 않아요? annually. 자, 괜찮아. annual 하게 되면 형용사겠죠? 일 년에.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be attributed to 하면은 뭐뭐 때문이다라는 거죠. 보통은, 보통은 자, 일단은 이거를 좀 잡고 간다라고 쳤을 때, 자, attribute가 동사로 A to B. 자, 이런 구조를 띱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자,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이런 뜻이야. 자, 그렇게 됐을 때, 자, 우리는 A를 결과적 내용으로 봐야 되고, 자, B를 원인으로 봤을 때, 오케이. 자, 이거를 수동태로 찌그러뜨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 A 값이, 자, 목적어가 문장 앞으로 나오게 되면서, 자, 어떻게 되냐면 A, 그렇죠? Be attributed to B. 자, 이런 식으로 쓰여. 자, 그러면은 결과 원인. 자, 이렇게 다 어, 똑같이 이렇게 A가 결과고, 그렇죠? B가 원인이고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됐을 때 박테리아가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자, 원인이 되는 거죠. 자, 이게 결과. 오케이? 원인. 이거 설명하려고 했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음, suggest는 보여주다, 암시하다, 제안하다. 여기서는 이제 제안하는 건 아니겠죠? 보여주고 암시하다 이런 단어죠. 자, industrialization 하면은 산업화, 산업화된 선진국이겠죠? 자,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항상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자, 이거야. 어순이야. 자, 뭐냐면 부사가 아, 형용사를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는구나. 자, 이 어순 구조 문제 자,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연결사 and 나오면서 확인하는 거죠. 뒤에는 안 읽어도 됐었다. 사실은 그랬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 봤는데 음, premature라는 단어까지 보고 마무리하죠. 별표 쳐볼까? 자, 이거는 성숙한이라는 단어죠. mature. pre 하면은 뭔가 먼저 성숙한 거야. 자, 이거는 early로 봐야 돼. 조기에 또는 뭐 조숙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거기까지 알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좀 파생해서 자, 이 단어는 뭘까? 자, 이거 퀴즈. 퀴즈입니다. 자, 댓글 달아주시면 자, 선생님이 또 보고 자, 여러 가지 또 상품권 전달해 드릴게요. <laughs> 자, immature라는 단어 찾아오시고요. 자, 이거 명사 형태, 부사 형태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힌트는 im이 있다라는 거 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일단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단어 볼게요. 자, caused by food, 자, contaminated with toxic substances입니다. 자, 이거는 식품 매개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음, foodborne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Foodborne. 스펠링이 좀 어색해도 받아들여. 자, O로 시작하는 단어 a sudden rise in the incidence of disease. 자, 이거 뭐라 그랬어? 갑작스러운 질병의 발생 뭐야? 어, 발생이죠. 그냥 outbreak. Outbreak. 자, P로 시작하는 단어 happening too soon. 너무 빨리, 조숙하고 뭔가 시기상조에, 자, 약간 이런 느낌의 단어입니다. Especially before the natural or suitable time. 뭔가 자연스러운 뭔가 적합한 시기 앞서서 일어나는 일. 자, premature죠. 음. 음? 음.
됐죠? 자, 넘어갈게요. 자, 팔 번입니다. 어, 이게 빈칸만 하다 보니까 어, 나름 훈련이 되고 있습니까? 음, 다양하게 학습을 또 해주시긴 하셔야 되는데 학생들 니즈에 따라서 음, 크게 걱정은 안 해. 자, 일단은 빈칸 정보입니다. 자, 이 자리 우리가 주어 자리죠. 분명히 주어 자리로 보입니다. 자, 주어 처리할 거고 is a major driver of globalization입니다. 자, 뭔가 세계화의 강력한 원동력이 된대. 자, 이게 뭘까라고 봤을 때 음, 그렇구나. 자, 일, 이, 삼, 사, 오 선지 바라볼 겁니다. 어. 자, 그리고 나서 뒤에 내용이 전개가 될 거야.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일 번 볼게요. 그래, 방향성 예측합니다. The need to contain cost. cost, 비용을 억제할 필요성이야. 비용 억제야. 자, 정보를 가져오는 겁니다. 비용을 억제한다. 자, 이 번입니다. The exchange of products. 자, 제품들 간의 뭐? 그렇지, 교환이겠죠. 자, 이거는 뭔가 제품, 상품 교환인지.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The option to purchase property. 자, 이거는 이제 부동산을 뭔가 살 수 있는 선택권이야. 이건 갑자기 부동산 얘기가 나왔는데요. 부동산 구매. 괜찮아? 자, 사 번입니다. The influence of foreign languages. 어, 외국어의 영향. 어. 자, 오 번 같은 경우에 The construction of national identity. 자, 국가 정체성의 구성, 구축이가 이라는 단어죠. 자, 이건 국가 정체성? 음. 그렇죠? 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실전에서 항상 우리가 실전 지향적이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다 뭐 한글로 이렇게 다 번역을 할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이런 데다 동그라미를 치면 돼. 이렇게. 음? 음. 아, 이런 정보가 나오겠구나. 그쵸? 어. 동서남북 방향이 다 다르잖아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지않아 정답 단서 나옵니다. 자, firms. 자, 나옵니다. 자, 회사들은 are encouraged 뭐 하려고 하냐면, 자, to expand 뭔가 확장시키려고 한다. 뭘 넘어서? 자, 그들의 이제 지역 관할 그런 구역, 그러니까 국가를 넘어서 있잖아. 뭔가 확장을 하려고 그래. 우리가 이제 공장도 외국에 짓고 중국의 공장도 인건비가 이제 절감되니까. 자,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capitalize on 밑줄 치고 뭐뭇을 최대한 활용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아래 나오는 take advantage of 이 단어랑 동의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low wage rates in other countries 다른 국가에 자, 이제 뭐 공장도 세우고 뭔가 지사도 세우고 자, 이런다는 얘기죠. 그죠? 저임금 구조를 자, 우리가 이용하려고 그렇다는 얘기야. 낮은 임금률을 활용하려고 한다. 자, 계속 반복될 거니까 자, 우리가 확인을 하실 건데, 자, 일단 빈칸에 접근해야겠죠. 자, 우리가 자, 형광펜을 또 들고 노란색으로 capitalize on, 아, 이러려고 아, 가는구나. 자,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그 그 globalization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a significant number of North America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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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고, 자, 아, 그냥 어, 많은 국가와 어떤 그 많은 국가의 어, 회사들이 have elected, 선거를 치렀다 이러지 마시고 선택하는데 뭘 선택했어? To move, 이동했다. 자, their manufacturing operations, 그 제조 사업체들을 자, 어쨌든 그 뒤에 보면 어, 중국으로 이전했다는 얘기죠. Move A to B. 자, in order to 뭐 하려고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또 반복되는 내용이죠. 항상 의미가 반복된다. 재진술. 자, 그리고 나서 뒤에 또 의류, 뭐 그 신발 회사들 같은 얘기 할 겁니다. 같은 얘기 할 거예요. 쭉. 어, 선생님이 뭐 읽기 싫어서가 아니라 <laughs> 자, 같은 얘기 할 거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읽어볼게요. 의류 회사, 자, 그리고 신발 제조 회사들이 have been producing, 자, in China for many years. 자, 그 수년간 중국에서 그 제품을 생산해 왔는데, 근데 또한 자, 이거 이제 그 도치된 겁니다. So do I처럼 so have. 그래서 have 이거 반복 안 한 거야. 또한 뭘 생산하고 있냐면 그 회사들이, 자, 뒤에 목적어 여기 있습니다. 식품, 어, 산업물 그런 그 제품들을 어, 그 소비자 가전 제품이죠. 가전 제품 그리고 이제 식품 산업 제품과 같은 이제 그런 다양한 이제 분야에서 어, 괜히 꼬이잖아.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좀 넘길 수 있어야 된다. 자, while은 뭐뭐 하지만 중국의 그런 임금률이 상당히 낮죠. 아무래도 뭐보다? 임금률보다. those가 가리키는 거는 이제 앞에 wage rate겠죠. 이런 건 이제 내신 문제로 이제 또 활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교급에서 대명사. 자, 복수 대명사겠죠. 자, in Western industrialized economies, uh, they have been, 뒤에가 중요한 거겠죠. They have been rising significantly in recent years. 자, 그것들이 임금률이 최근에는 또 오르고 있네. 어, 논리가 반전됐다기보다는 아, 그런 경향성이 최근에 또 드러나고 있구나라는 거죠. 자, 그래서 this는 앞문장을 그대로 받는다고 치면은 자, 이것은 has prompted, 자극하고 있는데 몇몇 회사들로 하여금 어, 찾게 만들고 있는 거죠. 훨씬 더 낮은 그 임금 구역을. 어, 그러니까 이제는 국가를 또 이동하는데 어, 이제 중국도 인건비가 이제 비싸지고 있다는 얘기야. 자, for their manufacturing operations 괜찮고요. 자, 근데 그리고 흥미로운 사실은요. 자, 미국 회사들로 하여금 자극하고 뭘 하게 만드는 거죠. To move production. 자, 이런 어떤 생산 활동 자체를 다시 미국으로 어, 이제 다시 회귀해서 가져오는 느낌의 자, 그런 내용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뭐겠어요? 자, 우리가 세계화의 아, 가장 큰 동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무래도 어, 회사를 이전하고 이동하고 이제 그런 이유가 취지가 뭐였다? 어, 비용 억제 때문이었다라는 거. 자, 정답 몇 번? 그렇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제품을 교환하거나 자, 여러 가지 내용들 자, 이제 소거할 수 있어야 되겠죠. 부동산을 왜 구매해?
그렇죠? 어, 구매하고는 쉽네요. 자, 외국어의 영향, 국가 정체성, 자, 이런 얘기 아니었습니다. 이거 핀트 잘 잡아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하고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단어 살펴보도록 하죠. 자, be encouraged to 하면은 encourage라는 오형식 동사에서 나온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음, 뭐 해석은 항상 영어 같은 경우 자연스럽게 하라 그랬잖아. 자극받고 뭔가 부추겨지고 이런 느낌의 단어입니다. 뭐 하게 되고. 자, 그래서 음, encourage의 용법 간단히 설명해 드릴까요? 자, 오형식은 자, 이렇게 이제 문장을 표현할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encourage라는 단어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취하는 미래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하게 만들다. 그렇죠? 기본적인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 종류들도 우리가 어, 많이 외워왔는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jurisdiction, jurisdiction 하면은 구역이란 단어죠. 자, 그리고 나서 한 차례 끊어 읽어주시고, 자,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자, capitalize on 하게 되면 뭐뭇을 최대한 활용하다. 밑에 나오죠. take advantage of까지 확인합니다. 자, 임금률이라는 단어까지 확인하면서 임금률이 낮았다라는 정보까지 가져왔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나서 자, 밑으로 가보니까 significant number 하게 되면은 많은, 상당한 수 이렇게 해석해야 돼. 상당한 수의. 자, 이렇게 직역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상당한의 뜻입니다. 자, manu 하면 manicure 손이죠. 그쵸? 자, fact 하면 factory 우리가 만드는 거죠. 손으로 만든다. 제조, 지금 제조 업체, 제조업자 이렇게 해서 er 붙으면 사람이니까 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elect라는 단어 나왔습니다. 자, 이게 선거하다, 선출하다라는 단어죠. 그냥 선택으로 해석해, 결정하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 현재 완료 시제는 말 그대로 그냥 뭐뭐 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 만약에 선 시제라면 그러니까 점과 점을 연결해서 과거부터 현재까지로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럴 때는 for 플러스 기간 명사 나오고 뿐더러 이런 문법적으로는 세부적인 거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겁니다. 뭐 이건 상당히 세부적인 건데 have been ing 현재 완료 다 같이 진행형이죠. ing가 있으니까 뒤에 이런 거 for many years 그러면은 자, 우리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그렇죠? 이렇게 점과 점을 연결한 느낌이잖아. 그치? 어, 수년 동안 시제 특강 아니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considerably 상당히. 자, 아까 이 significant라는 단어를 부사로 만들면 significantly가 되거든요. 어, 이거랑 그냥 비슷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prompt라는 단어는요. 자, 우리가 이제 무엇 무엇을 이제 촉진시키고 자극하고 뭐뭐 하게 만들고 자, 이런 단어예요. 자, 그래서 이것도 오형식으로 쓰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문장 구조 보이세요? 자, A로 하여금 B하게 만들다. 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네. This가 가리키는 것은 앞문장의 내용이겠고요. 그래서 지칭 추론 항상 대명사는 정체를 밝혀주는 연습 하시고, 자, 대명사를 밝혀라 라고 했다면 자, 여기 건너뛸 수가 없잖아. Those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 뭐겠어요? wage rate겠죠. 그래서 이거 분명히 챙겨 주셔야 된다. 중요합니다. 됐습니까? 네. 자, 밑으로 가서 자, 마지막 자, 또 나왔. 자, encourage 또 나왔어. 자, 마지막 형광펜 치겠습니다. to부정사 취하는 동사죠. 네. 자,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자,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로 시작합니다. 뭘까요? 자, money, 돈인데 너가 버는 돈이야. That is paid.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불되는 돈인데 according to the number of hours, 우리가 시간 단위로 뭐 일 단위로 주 단위로 너가 일한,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정당하게 임금 체불 없이 돈을 받아야 되는데 자, 말씀드렸듯이 임금이란 단어입니다. 됐습니까? 자, 이번에 S로 시작합니다. The way in which something is made. 자, built or organized. 다시. 자, organized. <laughs> 자, 뭔가가 만들어지고 뭔가가 구성되고 조직되고 하는 그런 방식. 뭐, 이게 그냥 구조, 뭔가 이렇게 짜여진 structure, structure, 그렇죠? 맞나요? 어, 갑자기 스펠링이 꼬였네. 자, 삼 번 P로 시작합니다. prompt라는 단어 아닐까? To make something happen. 뭔가를 어, 발생하게 만드는 거, 자극하고 뭔가 촉진시키고 음, 빠르게 하고 promptly 즉시라는 단어죠. 자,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오늘 수업은 마무리를 할 거예요. 괜찮죠? 자, 복습 잘 하시고요. 자, 다음 시간 또 우리 구 번, 십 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양쌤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